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중국어 강선주 교수예요. 여러분 잘 지내죠? 코로나 때문에 2주 동안 온라인 강의로 먼저 강의를 진행하는데 이 온라인 강의는 정식으로 개설되는 강의니까 여러분들이 출석 꼬박꼬박 잘 해야 되고 강의 시간 잘 지켜서 들어주세요. 사이버 강의 듣듯이 그냥 그 일주일에 한 주일에 3차시의 강의를 다 들으면 돼요. 강의 구성원을 보니까 여러분들 3학년이 많던데 3학년들 이번에 중국도 못 가고 참 아쉬워요. 저도. 그렇지만 일단은 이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여러분들도 잘 받아들이고 일단 한국에서 보내는 이 한 학기를 잘 보내도록 해요. 자, 이 문화 콘텐츠 중국어 강의는 말 그대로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중국어를 배우는 강의예요. 그래서 중국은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강대국인 나라죠. 그래서 여러 가지 문화적인 요소가 우리가 배울 만한 문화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 강의에서 선택한 중국 문화 콘텐츠에는 크게 중국어 노래는 일단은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죠. 노래를 통해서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노래를 통해서 배우고 그 다음 유행어, 그 다음 외래어, 광고, 중국 광고. 여러분들 중국에 있으면서 중국 광고 많이 봤죠? 그리고 2학년들도 조금 있는데 원래는 이제 2학년 강의거든요, 이게. 근데 이번에는 3학년 구성이 좀 많아가지고 2학년, 3학년에 맞춰서 그렇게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생각났는데 보니까 1학년도 있던데 1학년도 중국어를 배워서 좀 잘하는 학생들은 이 강의를 들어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어요. 4학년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 다음 영화, 중국 영화도 한 편 정도 선택해서 이 영화를 통해서 중국어를 배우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콘텐츠를 통해서 보다 더 흥미롭고 생생하게 중국어를 배우고 또 동시에 중국과 중국 문화 그리고 한류, 역으로 우리나라의 문화가 중국에 미치는 영향이나 중국에서 유행하는 이러한 한류 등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그런 강의예요. 그 외에도 실전 학습이 있는데 문화 콘텐츠를 이해하기 위한 그 중국어 단어를 익히고요. 그리고 중국 카카오톡에 해당하는 웨이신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중국어로 질문을 하는 것을 한번 실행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질문을 중국어로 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라 오리엔테이션 겸 맛배기로 중국 노래부터 한 곡 배워 보도록 할게요. 처음이라 아주 쉬운 동요부터 배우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동요일 수도 있는데, 자, 제가 처음으로 선택한 것은 两只老虎. 자, 두 마리의 호랑이라는 노래예요. 일단 단어 먼저 볼게요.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laughs> 이제 이러한 단어는 너무 쉬워서 그렇지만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자, 两, 两은 둘, 그쵸? 二, 二은 숫자이고 两은 양을 나타낼 때는 两을 쓰죠. 只 이거는 마리, 동물을 세는 양사죠. 一只烤鸭，我想吃一只烤鸭. 나는 베이징 烤鸭가 먹고 싶어요. 이럴 때 只 썼죠. 그리고 요게 삼성으로 쓰이면, 자, 只 이게 삼성으로 쓰이면 무슨 발음이죠, 여러분? 자, 삼성으로 쓰일 때는 只 해서 단지 뭐뭐만 이런 뜻이죠. 그쵸? 단지 뭐뭐만. 그래서 我只有你 그러면 나는 너뿐이야. 단지 너밖에 없어. 이럴 때 쓸 수 있죠. 老虎,老虎, 후 삼성이죠. 그쵸? 老虎 요거는 호랑이. 그 다음 跑 이거는 달리다, 뛰다. 跑,别跑了 그럼 뛰지 마세요. 이런 뜻이죠. 的 요거는 정도를 나타내는 조사. 的는 세 가지의 성조가 있어요. 자, 일단은 경성으로 쓰이면 조사로 쓰여서 뭐 정도나 상태를 나타내는 보어 쓸 때 쓰이고요. 자, 원래는 得 이성이면 얻다라는 동사예요. 얻다, 획득하다 할 때 그 득, 얻다. 요때는 동사. 자, 그 다음 삼성으로 쓰였을 때는 발음이 得예요. 得.
得 그래서 得 조동사죠. 뭐뭐 해야 한다. 你们得好好学习 하면 너희들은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이런 뜻. 자, 그 다음 快는 빠르다. 자, 여러분 알고 있죠? 快. 자, 같이 따라 읽어요. 같이 읽어요. 没有 없다. 너무 잘 알고요. 耳朵 요건 귀예요. 혹시 모르는 학생이 있으면 알아두세요. 자, 귀를 한번 만져보세요. 耳朵 귀. 尾巴 요건 꼬리예요. 꼬리 미자죠. 그쵸? 그래서 尾巴 꼬리. 真 하면 정말. 요것도 여러분들 이미 아는 단어. 真好 정말 좋아. 奇怪 여러분들 알죠? 奇怪도 배웠어요. 그쵸? 이상하다. 奇怪他很奇怪 그는 정말 이상해. 매우 이상해. 奇怪 그래서 이상하다. 자, 요렇게 단어가 있고요. 자, 단어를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전체 가사를 한번 볼게요. 자, 两只老虎,两只老虎. 자, 무슨 뜻이에요? 두 마리의 호랑이, 두 마리의 호랑이. 只 요거는 양사. 跑得快,跑得快. 자, 요게 더는 정도보어를 나타내죠. 달리는 정도가 어떠하다? 快, 빠르다. 달리는 정도가 빠르다. 자, 두 마리의 호랑이, 두 마리의 호랑이, 빨리 달리네, 빨리 달리네. 달리는 정도가 빠르네, 달리는 정도가 빠르네 이러면 직역이지만 한국어로는 빨리 달리네, 빨리 달리네. 一只, 자, 只 양사, 没有耳朵, 한 마리는 귀가 없고 一只 한 마리는 뭐가 없죠? 没有尾巴, 꼬리가 없네. 한 마리는 귀가 없고 한 마리는 꼬리가 없대요. 그러니까 어때요? 真奇怪,真奇怪. 정말 이상하다, 정말 이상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노래 한번 불러볼래요? 자, 两只老虎，两只老虎，跑得快，跑得快，一只没有耳朵，一只没有尾巴，真奇怪，真奇怪。 어때요, 여러분? 부를 수 있겠죠? 멜로디도 굉장히 익숙하죠? 자, 그러면 이 노래를 실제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과제로 낼게요. 요거 유튜브에 两只老虎를 찾아서 직접 들어보고 따라 부르기. 자, 요거는 과제로 낼게요. 유튜브에 两只老虎를 입력해서 뜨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 两只老虎를 듣고 따라 부르기. 이게 과제예요. 반드시 해와야 돼요. 제가 3월 30 그때 실제로 여러분들 학교에서 강의실에서 만나면 한 명 한 명씩 시켜볼 거예요. 그러니까 꼭 하세요. 자, 같이 여러분 한번 불러볼게요. 两只老虎，两只老虎，跑得快，跑得快，一只没有耳朵，一只没有尾巴，真奇怪，真奇怪。 어때요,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러한 그 중국 노래를 통해서 중국어를 배우는 그러한 수업이 바로 이 중국 문화 콘텐츠 중국어 수업이에요. 굉장히 재밌겠죠, 여러분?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이러한 노래, 뭐 드라마, 그다음 광고, 영화, 중국 영화 또는 또 여러분들이 흥미로운 주제를 선택해서 배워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그 유튜브 꼭 찾아서 이 노래 따라 불러오세요. 외워오세요, 노래. 한 명씩 한 명씩 시켜볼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 다음 시간에는 중국 동요를 하나 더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 기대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再见.